갓 결혼한 남편이 어디론가 사라졌다. 여자는 남편을 찾아 헤매던 중 빨간색 남자가 나타나서 말하기를.
나랑 하면 가르쳐 주지롱.
부인은 고심 끝에 오직 남편을 찾겠다는 일념으로 하고 말았다. 그래도 못 찾자 다음엔 주황색 남자가 나타나서는
나랑 하면 가르쳐줄게.
이번에도 부인은 남편만 찾는다면야 하며 같이 했다. 그렇게 노란색, 초록색, 파랑색, 남색, 보라색 남자들이 나와서 다 같이 했고 마침내 남편을 만나게 되었다. 그로부터 얼마 후 부인이 아기를 낳았는데 아기를 보고 남편이 하는 말. 아기가 왜 이렇게 까매? 꼭 무지개를 섞어 놓은 것 같네.
Wow.